다각형의 내각과 외각의 활용 문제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오목한 부분이 있는 다각형이 갑자기 등장했어요. 다각형이 있는데 이렇게 쏙 하고 안으로 들어갔어. 오목한 부분이 있어요. 그런데 이런 데서 각을 구하고 싶대요. 그러면 이런 문제는 어떻게 해결할까요? 지금 어떻게 하고 싶냐면 여기에 있는 A, B, C, D와 이 안쪽에 들어있는 E, F까지 모두 더하면 얼마가 되는지 궁금하대요. 자, 이럴 때는 우리가 두 꼭지점을 연결하는 보조선을 하나 그어서 여러분이 아는 도형의 모양으로 바꿔주면 됩니다. 그러면 아는 도형의 모양, 즉 사각형 같은 걸로 바꾸려면 어디와 어디를 연결하면 되겠어요? 저 여기 있는 B와 C를 이렇게 연결하면 여러분이 아는 사각형이 되죠. 그래서 보조선을 저기다가 긋습니다. 자, 설명이 여기에 있으니까 한번 볼게요. 여기다가 이렇게 보조선을 긋고 여기에다가는 G, 여기다가는 H라고 각을 표시를 한번 해줘요. 자, 그러면 여기, 여기 드레스, 선생님은 이걸 드레스라 그러는데 저걸 뭐 나비, 모래시계 뭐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 많더라고요. 근데 왠지 이렇게 드레스 입은 것 같지 않아요? 그래서 어쨌든 선생님 드레스라고 하는데, 자, 이 모양이, 나비 모양이 보이면 여러분이 무슨 생각을 해야 되냐면, 자, 봅시다. 여기에 E와 여기에 F가 있고요. 여기에 지금 G와 H를 써놓은 상황이에요. 그러면 여기에서는 뭐라 그랬냐면 막꼭지각의 성질에 의해 그랬죠. 그럼 여기랑 여기랑 막꼭지각이니까 뭔진 모르지만 각 E와 각 F의 합은 각 G와 각 H의 합과 같겠죠. 근데 각각이 얼마인지는 몰라. 그런데 얘가 어차피 같으니까 여기에다가 우리가 여기 있는 각을 만약에 뭐 A라고 해볼게요. 아, 여기 있어가지고 A라고 하면 안 되겠다. 그냥 막꼭지각이라고 하면 여기에 막꼭지각하고 E랑 F랑 더하고 그 다음에 여기랑 막꼭지각을 더하면 다 백팔십 도가 돼야 되는 거니까, 그쵸? 삼각형 내각의 합인 백팔십 도가 돼야 되는 거니까. 그래서 여기서 막꼭지각을 다 빼면, 여기서 막꼭지각을 빼면 그러면 E 더하기 F와 그 다음에 G 더하기 H는 각각은 모르지만 값이 같아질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E 더하기 F 대신에 여기 있는 각 G 더하기 각 H를 대신 넣어줍니다. 넣어주고 나서 우리가 생각을 해보니까 어 그럼 각 A 더하기 B 더하기, 아니 여긴 D네요. D 더하기 B 더하기 G 요렇게 있고, 그러니까 A 더하기 B 더하기 G까지 우리 표시를 했고, 그 다음에 여기는 C 더하기 H, 그래서 C 더하기 H까지 표시를 했고 아까 D까지 표시를 했더니 이거는 사각형 내각의 크기에 합이 돼서 얘네를 다 더하면 삼백육십 도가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우리는 이게 꼭 막꼭지각을 이용하지 않더라도 외각과 내각의 활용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기로 했으니까 여기에 외각을 찾아주면 이렇게 깃발을 그려서 여기가 외각을 찾을 수가 있어요. 그럼 여기 외각은 각 E 더하기 각 F가 되겠죠. 왜냐하면 이웃하지 않는 다른 두 내각의 합이니까. 그러면 여기서 이 외각은 얘만 외각이 아니고 이렇게 삼각형을 또 그어보면 이 친구들한테도 또 외각이 되는 거예요. 그럼 결국 각 E 더하기 각 F는 이쪽 삼각형에서 이렇게 보니까 이 외각도 뭐랑 각 G랑 각 H의 외각이 되기 때문에 얘네 둘이를 또 더해도 값이 같아지는 걸 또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외각과 내각의 정리를 이용하든 막꼭지각의 정리를 이용하든 여러분이 보조선을 그으면 이 문제를 해결하실 수 있어요. 그럼 문제를 한번 풀어봅시다. 오른쪽 그림에서 A, B, C, D의 크기만 구하고 싶대요. 자, 그래서 여기에 보조선을 그으라고 했으니까 보조선을 그어서 내가 아는 사각형으로 만들었어요. A, B, C, D 있으니까 여기를 E, 여기다가 F 이렇게 한번 써볼게요. 그러면 여기서는 삼각형을 먼저 이렇게 살펴보면, 자, 저게 삼각형에 여기는 뭐라고 돼 있고 백삼십 도라고 돼 있고, 그 다음에 여기가 내가 원하는 E와 F가 있어요. 그러면 각각은 얼마인지 모르겠지만 각 E 더하기 각 F는 백팔십에서 백삼십을 빼면 오십 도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죠? 자, 그러면 이제는 이 전체 사각형의 내각을 한번 살펴볼게요. 자, 사각형의 내각 뭐로 이루어져 있어요? 자, 각 A 더하기 각 B, 그 다음에 각 C, 그 다음에 각 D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뭐 있어요? 각 E와 각 F까지 있으면 이 사각형 내각 전체의 합이니까 삼백육십 도가 되는 걸 우리는 알 수 있는데 이미 구했어요. 각 E 더하기 각 F가 몇 도라고요? 오십 도라고요. 그러면 내가 원하는 각 A 더하기 각 B 더하기 각 C 더하기 각 D는 삼백육십에서 오십 도를 빼면 되니까 삼백십 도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 이걸 보면 아, 여러분이 아는 도형이 될 때까지 이렇게 보조선을 그어주시면 문제를 쉽게 해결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부터는 좀 내가 아는 그런 뭐 내각의 합이나 뭐 외곽의 정리를 이용하기 위해서 보조선을 그어야 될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이 보조선을 그어서 문제를 해결해도 된다는 거, 그걸 한번 생각을 하시면서 그 다음에 이렇게 복잡한 도형에서 각의 크기를 어떻게 구할까 이런 생각이 있어요. 이 별 문제가 좀 많이 나와서 여러분을 괴롭힙니다. 자, 그래서 별은 꼭 기억을 하셔야 돼요. 첫 번째 방법은 적당한 삼각형을 하나 찾아요. 여기서는 이쪽 삼각형을 하나 찾은 거예요. 찾아서 한 외곽의 크기는 한 외곽의 크기는 그와 이웃하지 않는 두 내각의 크기의 합과 같음을 이용한다 그랬습니다. 그러면 그와 이웃하지 않는 두 내각의 크기의 합과 같다. 그러니까 우리 뭐 생각하면 되겠어요? 자, 이렇게 깃발 하나 생각하면 이 한 외곽의 크기는 이웃하지 않는 다른 이웃하지 않는 다른 두 내각의 크기의 합과 같다. 우리 이거 기억하고 있죠? 이걸 이용을 해야 되니까 어디다가 깃발을 그을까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자, 여기서 지금 파란 삼각형 보이죠? 그래서 여기서 파란색 삼각형을 돌아서 자, 깃발 하나 그려봅니다. 자, 그럼 여기에 있는 외곽은 이쪽 삼각형이 생겼으니까 이 외곽의 크기의 크기는 뭐랑 뭐를 더하면 되겠어요? 각 B랑 각 E를 더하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여기 빨간 삼각형 외곽 그어볼게요. 이렇게 그었더니 이쪽 외곽은 뭐 각 A와 각 C를 합한 게 되겠죠. 그래서 각 A와 각 C를 합해졌는데 그러고 보니까 이쪽 외곽과 이쪽 외곽이 이 삼각형의 또 내각이 됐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한 적당한 삼각형을 찾아, 이거는 한 삼각형을 정한다 이런 뜻이에요. 한 삼각형을 정해서 모든 각들을 이렇게 모아서 들고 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가 뭐가 되냐면 A 더하기 C가 되고요. 지금 이 삼각형을 여기다 약간 확대해서 그려보는 거예요. 그러면 이쪽 삼각형은 이쪽 삼각형 여기에 각은 뭐가 되겠어요? B 더하기 E가 되겠죠. 그리고 원래 얘는 뭘 가지고 있냐면 여기에 D를 가지고 있었거든. 그럼 봅시다. 이거 삼각형인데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E 더하기 D 각 모두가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D 더하기 E 내가 원하는 각이 다 들어왔네요. 그래서 이 별 모양이면 여러분이 알아둘 거는 이런 원리에 의해서 별 끝에 있는 각들을 모두 더하면 백팔십 도라는 걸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각을 다 더하면 백팔십 도가 돼요.
자, 또 다른 방법이 있어요. 다각형 내각의 크기의 합과 외각의 크기의 합을 이용한다 이렇게 얘기했는데요. 자, 여기서는 삼각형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있어요. 거기에 각들이, 내각들이 다 표시가 돼 있습니다. 그래서 삼각형 다섯 개의 내각의 크기의 합, 이거를 계산을 할 거예요. 그럼 삼각형이 다섯 개니까 얘는 어떻게 계산하냐면 삼각형 하나의 내각의 크기는 백팔십 도니까 백팔십 곱하기 오 이렇게 계산을 해주면 되겠죠. 근데 그 중에서 내가 원하는 거는 여기 있는 거 하나씩밖에 없어요. 그럼 여기 있는 각들은 뭔가 하고 봤더니 여기 오각형에, 여기 안에 오각형에 외각의 합들이었던 건데 한 번만 더해진 것도 아니고 여기에 보면 우리가 외각을 한 내각에 외각을 두 개씩 구할 수 있다 그랬잖아요. 자, 여기서도 이쪽 내각에서 요렇게 그으면 이것도 외각 하나 생기고요. 아니면 연장선을 이쪽으로 그어도 외각이 하나 생기잖아요. 근데 우리가 둘 중에 하나만 선택해서 외각을 생각하라고 했으니까 일단은 오른쪽에 있는 외각들을 먼저 동그라미를 쳐볼게요. 그럼 하나, 둘, 셋, 넷, 다섯. 외각, 별 더하기 동그라미 더하기 네모 더하기 까만 동그라미 더하기 X. 모든 외각들의 합이니까 삼백육십 도죠. 그런데 그런 게 하나씩 더 있는 거야. 그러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래서 한 번을 더 계산해야 되니까 오각형의 외각의 크기의 합은 삼백육십 도인데 한 번도 아니고 두 번씩 계산이 돼 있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여기 삼각형에서 얘도 빼고 얘도 빼고 여기 있는 각들을 다 빼줘야 내가 원하는 A, B, C, D, E만 남을 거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계산한 거에서 외각의 크기의 합 두 번을 홀랑 뺍니다. 그러면 이거는 사실 백팔십이 다섯 번 있는데 삼백육십은 백팔십 곱하기 이죠. 그래서 얘가 백팔십 곱하기 이인데 여기에 또 곱하기 이가 있으니까 백팔십 곱하기 사라고 생각을 하면 백팔십을 다섯 번 더한 거에서 백팔십을 네 번 더한 거를 빼니까 누구만 남겠어요? 백팔십이 한 번만 남겠죠. 여기 백팔십 곱하기 오 해서 구백 만들고 그러면 계산이 복잡해지니까 여러분 우리 분배 법칙 기억나죠? 그래서 똑같은 부분들을 만들어서 분배 법칙을 쓰시는 게 훨씬 유리합니다. 자, 왠지 되게 복잡하잖아. 그런데 아까 우리가 하나 배운 게 뭐 있냐면 방법 삼 번을 선생님이 얘기를 한번 해줄게요. 자, 방법 삼.
아까 뭐 배웠어요? 이렇게 오목한 부분이 있는 도형은 보조선을 긋기로 했잖아요. 그래서 아, 여기다 보조선을 그으면 내가 아는 뭐가 하나 생길 것 같아요? 삼각형이 하나 생길 것 같죠? 그래서 여러분은 여기 보조선을 하나 그으세요. 긋고 나서 가만히 보니까 아, 이 친구한테 요렇게 드레스를 만들면 아까처럼 여기도 막꼭지각이기도 하고 아까처럼 여기가 뭐 외곽의 크기가 같고 하니까 뭔지는 모르지만 여기와 여기의 합은 여기 B와 E의 합과 똑같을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가 B와 E는 아니지만 어차피 B와 E의 합과 똑같을 거니까 그냥 적어주면 우리는 그럼 얘가 없어져도 되겠죠. 그럼 이제 얘를 없앴어. 여기 데리고 들어왔으니까. 없앴으면 나는 누구만 이제 있으면 돼요. 여기 삼각형 안에 각들만 생각해주면 되죠. 자, 봅시다. 그럼 삼각형 안에 누가 들었어? 각 A, 여기는 각 C, 여기는 각 B, 여기는 각 E, 여기는 각 D까지 내가 원하는 각들이 모두 들어가 있죠. 그래서 요 삼각형의 내각의 합이니까 백팔십 도 금방 찾을 수 있죠. 그래서 여러분이 방법 일을 쓰든 이를 쓰든 삼을 쓰던 보조선을 그어, 긋던가 내각과 외각의 그 특징을 이용하든지 아니면 이 외각의 합이 삼백육십 도라는 걸 이용하든지 여러분이 여러 가지 방법들을 사용해서 문제를 해결할 수가 있겠습니다.